남편에게 서운했던 순간 TOP5. 결혼생활 행복도 많지만 가끔은 서운한 순간도 있죠. 오늘은 남편에게 서운했던 순간 top5를 소개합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5위. 집안일 도와주지 않을 때. 아내가 설거지나 청소를 하고 있어도 남편은 TV만 보고 있습니다. 손이 이미 지쳐있을 때 그의 느긋함은 마음을 더 아프게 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바쁘지? 하는 서운함이 밀려옵니다. 4위. 내 말 흘려들을 때. 하루 일과나 약속을 이야기해도 남편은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응, 알겠어라는 말이 다음 날엔 잊혀진다는 사실은 작은 배신처럼 느껴집니다. 계속 보고 싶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3위. 중요한 날을 기억하지 못할 때. 결혼기념일, 생일, 가족행사날 등 중요한 날을 아무렇지 않게 잊어버리는 순간 마음속 달력은 폭발 직전입니다. 이렇게 서운할 수가 없습니다. 2위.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함께 보내기로 한 저녁이나 영화, 산책 같은 소소한 약속마저도 깜빡하거나 바쁘다는 이유로 취소될 때 나와의 시간은 그저 옵션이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1위. 나보다 스마트폰을 우선할 때. 내가 이야기하고 있어도 남편이 휴대폰만 바라본다면 그 어떤 서운함보다 큽니다. 관심과 마음을 빼앗긴 기분, 내가 이렇게 서운해하는 걸 그가 과연 알까 하는 생각까지 들게 만듭니다. 결혼 생활 서운함도 있지만 그래도 사랑은 이어집니다. 오늘 이야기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 공감 이야기로 찾아뵐게요.